예, 자연인 이박사 동영상 일기를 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오늘 번개시장에 가서 자, 이렇게 배추, 배추 모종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밭에 스물다섯 포기를, 스물다섯 포기를 밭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심고 나서 자, 동영상 일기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 전에, 일주일 전에 에, 제가 무를 파종을 한 것을 잠시 이어서 동영상으로 담고자 합니다. 자, 일주일 전, 그러니까 구월 이십일, 구월 이십일, 자, 파종한 무우입니다. 무우가 아니고 그냥 무라고 한자로 우리가 지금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무우보다는 무. 자, 무 파종 일주일 만에 이렇게 새싹이 잘 돋아나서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 차이로 이, 삼 일이면은 무는 이렇게 쉽게 발아가 됩니다. 잘 나왔습니다. 이제 무, 배추, 아, 배추 이렇게 이제 무럭무럭 잘 자라준다면은 원래도 아마 김장을 하는데 몇 포기는 김장 그리고 쌈배추로 먹을 생각입니다. 옆에는 고구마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또한 고추도 자라고 있습니다. 가지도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래는 이제 거의 구월 하순에 접어드니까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심겨진 무배추 무럭무럭 잘 자라서 저희들에게 수확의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맛, 맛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청명하고 아주 좋습니다. 맑은 날씨, 가을 날씨, 청명한 가을 날씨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자연인 이박사 동영상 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자, 보시면은 아주 맑은 가을 하늘, 저 구름 속에는 혹시 소나기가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아마 날씨가 비가 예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파종하고 물을 주지 않고 땅에서도 습기를 머금고 있어서 오늘 이것으로 파종을 마치고 내일 비를 기다릴까 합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